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다섯 살 아이 엄마이고 밑으로 네 살 어린 남동생 하나 있는 장녀입니다. 아버지는 저 중학생 때 심장마비로 정말 갑작스레 돌아가셨어요. 제 남동생은 초육이라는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은 거고요. 저희 남매도 남매지만 엄마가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생전에 복사기 대리점을 운영하셨는데 그 당시 아이엠에프 전이라 사업이 정말 잘 되셨죠. 그 시기에 한 달에 천만 원도 버셨으니까요. 엄마를 많이 사랑하고 아꼈던 자상한 아버지라 어느 날은 계약이 줄줄이 잘 된 운 좋은 날이라며 현금 거의 이백만 원 정도의 다발을 갖고 오셔서는 껄껄 웃으며 통째로 저희 엄마 드렸던 장면이 기억나네요. 그렇게 화목하고 금전적으로도 여유로운 집이었습니다. 정말 갑작스레 아빠를 잃었지만 엄마는 자식들 생각해서 슬픔에 빠질 겨를 없이 바로 아빠 사업을 이어받아 대리점을 운영하셨습니다. 모두가 말렸지만 엄마는 하루에 세 시간 쪽잠 자가며 아빠 사업을 열심히 하셨고 아이엠에프 터지기 직전에 사업을 정리하셔서 큰 손해 없이 돈 많이 버신 영리한 분입니다. 그 이후에 하신 자영업도 대박이 났고요. 저희 남매 공부도 하고 싶은 만큼 하라며 다 밀어주셨고 공부 욕심 많은 저는 그 덕분에 가외도 원 없이 받았네요. 그래서 저랑 제 남동생 둘 다 좋은 직업 가지고 남부럽지 않게 자리 잡았어요. 다 엄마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곱고 아름다운 외모에 야무지신 엄마라 솔직히 아빠 돌아가시고 일 년도 안 되어 헉소리 날 만큼 좋은 재혼자리도 많이 들어오셨다더군요. 그런데 엄마는 아빠만큼 좋은 사람 만날 자신 없다며 다 뿌리치셨고 저희만 키우며 그렇게 사셨어요. 그런 엄마를 두고 저 혼자 행복하겠다고 연애하고 결혼하는 게 죄책감이 들 만큼 엄마는 정말 자식들에게 헌신하신 분입니다. 저는 오 년 전 결혼해서 아이 낳았고요. 제 남동생은 연구소 랩실에서 하루 종일 실험하고 결론 도출하는 게 낙인 아이라 이십 대 때 연애도 거의 안 했네요. 능력이 좋아 대기업 연구소에 입사한 남동생이고 연봉은 일억이 넘습니다. 돈 꽤 잘 벌어요. 그렇게 번 돈을 자기는 쓸 데도 없다며 그대로 엄마한테 다 드렸던 순둥이였죠. 그리고 엄마 명의 체크카드 하나 갖고 다니는 애였는데 한 달에 교통비로 오륙만 원 쓰는 게 다였어요. 실수령이 월 칠백만 원이 넘는데 쓰는 건 십만 원도 안 된다니 말도 안 되죠.
식사는 전부 구내 식당에서 하고 친구들 만나도 한강에서 따릉이 빌려 자전거 타고 커피 마시다 컵라면 먹고 일몰 전에 들어오는 애예요. 제 동생은 엄마 닮아 잘생겼고 또 저희 집이 돈도 많은 편이기 때문에 소개팅 권유도 무지하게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나이 스물여덟 살 다 되도록 모쏠이라 제가 걱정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너무 놀라운 소식을 들었죠. 남동생이 연애를 한다는 반가운 소식이었어요. 소개팅 같은 건 질색하는 애라 받아본 적도 없어서 신기하더라고요. 어디서 만났냐고 물으니 주말마다 가는 도서관에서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나이는 제 남동생보다 두 살 많다고 했고요. 그 여자가 제 남동생한테 먼저 말을 걸었대요. 자기가 찾는 책이 있는데 아무리 봐도 없다면서 좀 찾아줄 수 없냐고 제 남동생한테 부탁을 했는데 그 책이 하필이면 제 동생이 엄청 좋아하는 작가의 잘 안 알려진 소설이었다네요. 그래서 이거 사람들 잘 모르는데 어떻게 아시냐고 물었더니 그 여자애가 정말 잘 알지 못하면 말할 수 없는 지적 정보들까지 줄줄줄 말해주더래요. 남동생은 같은 작가를 선호하는 공통점에 반가웠고 여자랑 처음으로 대화가 통한다는 느낌에 너무 좋았다네요. 그렇게 도서관에서 이야기를 한 시간 정도 하다 그 여자가 먼저 번호를 물어봤고 그렇게 제 남동생의 첫 연애가 시작된 거라더군요. 이야기만 들었을 땐 제 입가에 웃음이 가실 수가 없었어요. 도서관에서 만난 첫 여자친구라니 너무너무 귀엽고 궁금하더라고요. 쑥맥 같은 제 남동생이라 여자 마음 모를 게 뻔해 제가 코치도 참 많이 해줬네요. 선물은 어떤 걸 줘야 한다. 데이트 코스는 여자가 원하는 위주로 잘 짜봐라. 항상 집 앞까지 데려다주고 괜히 밤에 부담스럽게 주책 부리지 말아라 등. 노파심에 남동생 연애 교육을 참 많이 시켜줬네요. 그래서인지 꽤 수월하게 연애하는 듯 했어요. 연애 초에 제가 사진도 한번 봤는데 연예인 뺨치게 예쁘더라고요. 실제로 인터넷 에스엔에스에서 꽤 유명하기도 하다더군요. 팔로워 수가 이만 명 정도 된다나? 직업은 신상 털릴까봐 자세히 말할 순 없지만 국시 합격해야 하는 직업군이고 월 이백만 원 전후로 받는 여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남동생한테 얘기 듣기로는 여자친구가 일하기 정말 싫어하고 결혼하자마자 직장 관두고 쇼핑몰을 하고 싶다고 했다네요. 실제로 옷도 참 잘 입고 다닌다고 하고요. 가방이나 신발도 명품이 많다더군요. 솔직히 말해 제 남동생은 패션에 조금도 관심이 없는 애입니다.
나이 이십 대 중반 다 되도록 옷을 저랑 엄마가 사다 줬으니 말입니다. 청바지나 면바지에 폴로 스웨터를 교복처럼 입고 다니던 남동생이었는데 그 여자친구랑 잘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남동생 연애 초반에 제가 옷도 한번 왕창 사다 줬네요. 그렇게 한 삼 개월 정도 남동생이 연애를 했을까? 제 남동생이 갑자기 차를 사야겠다고 엄마한테 차 좀 사달라 부탁했다더군요. 여자친구랑 연애하는데 차가 없어서 불편하다며 그동안 월급 다 드렸으니 일억짜리 차 하나만 뽑게 돈을 달라고 했대요. 일억짜리 차 크게 부담되지는 않죠. 남동생 능력도 있고 또 몇 년간 월급을 통째로 저희 엄마한테 드렸으니 금액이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느닷없이 외제차를 사겠다는 남동생이 조금 낯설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남동생한테 물어봤죠. 진영아, 그래, 차를 살 만한 시기인 건 맞는데 처음부터 외제차는 좀 그렇지 않니? 너 면허는 있어도 아직 장롱이잖아. 차라리 처음엔 국산차 튼튼한 걸로 사고 운전이 많이 익으면 그때 네가 원하는 차로 바꾸는 건 어때? 안 돼. 주아가 꼭 비엠더블유로 사라고 했어. 그거 안 사면 나랑 헤어지겠다고. 뭐라고? 비엠더블유 아니면 너랑 헤어진다고? 아, 그런 말이 어딨어. 걔가 나 만나면서 맨날 택시 아니면 버스 타고 다니는 거 힘들대. 힘들어서 사랑이 식는데. 그래서 내가 꼭 차를 몰았으면 좋겠대. 아, 근데 왜 하필 비엠더블유야? 다른 차들도 많은데. 나중에 나랑 결혼하면 같이 끌어야 한다면서 자기가 원하는 걸로 사래. 그 말도 맞지. 뭐? 결혼? 너희 벌써 결혼까지 이야기한 거야? 그 말에 남동생이 수줍게 웃더니 자기 첫 여자라면서 꼭 결혼해야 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 여자 아니면 결혼할 생각도 없다면서요. 저는 너무 혼란스럽더라고요. 일억짜리 외제차를 사라고 종용하는 여자친구라니. 그리고 그 말에 홀랑 넘어가 정신 못 차리고 해벌쭉하는 제 남동생도 참 낯설었고요. 그렇게 남동생은 결국 일억짜리 외제차를 샀습니다. 그리고 카드값도 어마어마하게 나오기 시작했죠. 일전에 제 동생이 엄마 체크카드를 썼다고 했잖아요. 연애하면 돈 쓸 일 많아질 거라 생각을 해서 저희 엄마가 엄마 명의로 신용카드를 하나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연애 초반에는 많이 나가봤자 백만 원 언저리더니 어느 순간부터 급속도로 늘어나 카드값이 오륙백만 원씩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이 정도는 너무 심하다는 생각에 저랑 엄마가 잔소리를 좀 했습니다. 아무리 연애를 한다고 해도 이렇게 많이 쓰는 건 너무하다고요. 그랬더니 남동생이 우물쭈물 하더니 여자친구가 원하는 게 많아서 사주느라 그랬다는 거예요. 뭘 그렇게 많이 사달라고 하냐니까 명품 백이랑 명품 주얼리 같은 걸 그렇게 좋아한대요. 그리고 덧붙여 말하길 이런 명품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오르는 거라 나중에 결혼하면 다 자산이 될 거라며 남동생 보고 현명하게 생각하는 게 좋을 거라고 했다네요.
그리고 뻑하면 호텔 다니고 비싼 파인 다이닝 음식점에 가고 그러나 보더라고요. 거기서 사진도 왕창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린다고 했고요. 툭하면 어차피 자기랑 결혼할 건데 뭐가 그렇게 아깝냐는 식으로 가스라이팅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점점 그 여자친구가 마음에 안 들기 시작했어요. 저희 엄마도 걱정이 많으셨죠. 그래서 남동생 붙잡고 단호하게 말해줬습니다. 여자랑 연애하는 건 좋긴 한데 그렇게 끌려다닐 필요는 없는 거라고요. 물론 그 정도 돈 쓸 여유가 없는 우리도 아니지만 그렇게 퍼주다시피 해주면 서로 관계만 나빠지는 거라고 잘 얘기를 해줬죠. 그랬더니 남동생도 좀 납득이 가는지 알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주 주말에 갑자기 남동생이 여자친구랑 헤어졌다면서 본 적 없이 만취 상태로 집에 들어왔다더군요. 그렇게 취한 건 엄마도 처음 보는 거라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그 새벽에 친정에 달려갔죠. 남동생이 펑펑 울더군요. 자기 차였다고요. 이유를 물어보니 자기가 마마보이라서 싫다고 했다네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받은 가방이랑 목걸이, 시계 같은 거 전부 박스에 넣어서 남동생한테 던지듯 줬대요. 자기 진심을 몰라줬다면서요. 자기가 정말 무력으로 남동생한테 사달라고 조른 게 아니라 자긴 정말 남동생이랑 결혼할 생각이고 재테크하면서 결혼 후 가게에 보탬이 돼주려고 했던 건데 세상 물정 모르고 트렌드 못 따라가는 저희 가족이 너무 촌스럽다면서 헤어지자고 했다네요. 그리고 호텔이나 파인다이닝 같은 비싼 데 가서 사진을 찍는 것도 다 투자였대요. 본인이 나중에 쇼핑몰을 할 건데 그러려면 에스엔에스 팔로워를 더 많이 모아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동경을 받아야 한다면서 그런 럭셔리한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 장사가 잘 되는 거라고 했대요. 자기는 남동생이랑 결혼해서 쇼핑몰을 차리면 한 달에 억도 벌 수 있는데 그거 다 남동생 주려고 했다네요. 그런데 정작 본인을 속물 취급하니 억울해서 못 사귀겠다며 난리를 치며 헤어지겠다고 한 거죠. 저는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들으면 들을수록 그 여자의 정상인가 싶더라고요. 그런데 제 남동생은 그 여자친구 말이 다 맞는 것 같다면서 본인이 어리석고 세련되지 못해서 차인 거라고 울더라고요. 답답해 미칠 뻔했습니다. 그래요. 남녀 간의 일은 당사자들만 알겠죠. 둘이서 나눈 정도 얼마나 깊겠어요. 남동생이 정신 못 차릴 만큼 그 여자친구가 예쁘고 상냥하니까 더 헤어나오지 못하겠죠. 그렇게 남동생은 폐인이 됐어요. 그러다가 결정적 한 방에 남동생이 케이오 당하더라고요. 이별 통보하고 며칠 지나지 않아 남동생의 연구실로 퀵이 왔더래요. 보니까 예쁜 브로치 하나와 아파로 꾸민 엽서, 그리고 고급 한정식 식사권 두 장이 들어있었다더군요. 저희 엄마 선물이었어요.
발신인은 남동생 여자친구였고요. 남동생이 놀라 여자친구한테 전화하니 그 여자애가 그러더래요. 저희 엄마 생신이 이 주 정도 후였는데 제 남동생 여자친구가 저희 엄마 드리려고 선물을 미리 샀었다는 거예요. 헤어지더라도 미리 준비한 선물을 드려야겠다며 자기는 남자친구 엄마가 혼자 계시다는 걸 알고 있었기에 더 잘하고 싶었다면서 단둘이 식사도 하려고 다 준비를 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덧붙이길, 그동안 부족한 나 때문에 어머니랑 누나가 걱정 많이 하셨지? 이제라도 네가 효도해. 그동안 나 때문에 속 많이 썩여드린 것 같은데 죄송하다고 전해드려줘. 나 같은 여자 말고 더 착하고 좋은 여자 만나서 행복해. 라고 했다는데 그 말에 제 남동생 영혼까지 다 넘어가 버린 거죠. 그날 오열하면서 재회했고 제 남동생은 결혼을 결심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만난 지 일 년도 안 되어 결혼을 추진하게 된 거예요. 쓰다 보니 또 혈압이 오르네요. 아무튼 제 예비 올케가 된 그 여자애는 본격적으로 결혼을 준비하겠다며 저희 집에도 인사 오고 그랬어요. 저희 집 인사 올 때는 위아래 까만색 정장으로 소박하고 단정하게 하고 왔더라고요. 원래는 명품 칠갑을 하는 앤데 눈밖에 나고 싶지 않다면서요. 그리고 진짜 어찌나 살갑게 자라는지 저희 집 인사 오던 날 설거지까지 자처해서 열심히 하더라고요. 저랑 엄마가 그렇게 말렸는데도 한사코 자기가 해야 한다며 팔 걷어붙이고 고무장갑도 안 끼고 설거지하다가 그릇을 놓쳐서 깨뜨리는 바람에 결국 피를 봤어요. 그 모습에 남동생이 기겁을 하면서 그러게 왜 설거지를 해? 자기는 손님이라니까. 라고 하니 내가 잘해야지. 안 그래도 밉보였는데 어머님이랑 형님께 점수 따고 싶어. 라고 하며 그렁그렁한 눈으로 남동생을 보더라고요. 진짜 황당할 것 같더라고요. 저랑 엄마가 보기엔 여우짓인데 남동생은 그냥 껌뻑 죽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았어요. 엄마는 너무 속이 탔지만 제 남동생이 좋다고 데려온 여자를 뭐 어쩌겠어요. 그리고 이 상황에 반대하면 더 불타오르기만 할 것 같아서 저도 딱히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예비 올케가 저희 만나면 참 싹싹하고 예의 바르게 잘하긴 했으니까 웃는 낯에 대고 어쩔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예비 올케네 집안은 그냥 평범하더라고요. 양가 부모님 다 계시긴 하지만 사돈 어르신 두 분 다 딱히 직업이랄 게 없으신 것 같았어요. 아버님은 아는 사람 건설일 할 때마다 도와주러 간다고 하시던데 그게 건설 일용직 말하는 것 같았고 어머님은 마트 직원이라 하루에 십만 원 정도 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한 달에 이백만 원은 넘게 받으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냥 마트 시식 알바를 한 달에 서너 번 하시는 거였어요. 즉 두 분이 한 달에 버시는 금액이 이백만 원도 안 되고 노후도 전혀 안 되신 상태였죠.
결혼하면서 땡전 한 푼 해올 수 없다고 했고 심지어 예비 올케 앞으로 마이너스 통장까지 갖고 와야 한다더군요. 빚이 삼천만 원 정도 있댔나? 그거 제 남동생이 갚아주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평범 혹은 그보다 못해 보였지만 그냥 저희가 더 잘 살고 진짜 남동생 인연이라면 자기가 선택한 운명인데 처가 먹여 살리는 것도 제 남동생 몫이겠죠. 그렇게 애써 생각하며 저도 올케 좋게 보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흘러가는 결혼 준비 상황을 보니 입을 안 댈 수가 없더군요. 예비 올케가 호텔 결혼식을 요구하더군요. 그래요. 저도 호텔에서 결혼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가 호텔에서 하자고 먼저 요구를 해주셨고 솔직히 시댁이랑 저희 친정 둘 다 잘 살고 저희 부부도 고소득자입니다. 솔직히 말해 할만하니깐 한 건데 예비동서는 빚까지 있는 마당에 무슨 호텔식인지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곧 죽어도 호텔에서 해야 한다길래 제가 좀 알아봐 줬어요. 어차피 저희 집에서 다 부담해야 하니까 제가 오천만 원 정도로 예산 짜서 남동생 편으로 보내줬습니다. 그랬더니 예비 올케가 난리를 쳤다는 거예요. 자기는 곧 죽어도 신라 호텔에서 해야 한다면서 일억 이천 정도 생각했다는 거예요. 저희가 미쳤습니까? 빚까지 갚아줘야 하는 예비 올케를 위해 일억이 넘는 식을 올려주다니요. 그래서 제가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부담할 거 아니면 오천만 원 선에서 정리하고요. 그랬더니 예비 올케가 저한테 직접 전화를 하더군요. 형님, 저예요. 다름이 아니라 예식 문제 때문에 전화를 드렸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 부부한테는 신라호텔이 어울릴 것 같아요. 저도 얼굴 드러내며 사업하는 사람이라 그런 것들이 전부 투자거든요. 형님, 제가 결혼하고 나서 정말 잘할게요. 어머님한테도 깍듯이 진짜 잘할 자신 있어요. 그러니까 식만 제발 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 평생의 소원이에요. 하면서 펑펑 우는 거예요. 아, 이런 여우 같은 모습에 제 남동생이 껌뻑 넘어갔구나 싶더군요. 속으로 혀를 끌끌 찼지만 애써 좋게 포장해. 우리 엄마가 진영이 아파트도 해줘야 하는데 좀 빠듯할 것 같아. 엄마는 이왕이면 삼십 평대로 해주시겠다고 하는데 그럼 이십 평대도 괜찮아? 라고 했더니 우물쭈물 하면서 그럼 삼십 평대로 하고 식은 오천만 원대로 하자더군요. 선심 쓰듯이요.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예물은 천오백만 원짜리 샤넬백이어야 하고 반지 다이아도 자기가 다 알아왔더군요. 그거에 스드메에 웨딩카에 기타 등등 부가비용까지 결혼준비 비용 전부 합치니 거의 이억이 다 되어 가더라고요.
집은 저희 엄마가 알아봐주고 제 남동생 연구소 근처에 있는 아파트 단지로 자가 계약하려고 했습니다. 그 아파트가 구억 정도였고 엄마가 제 남동생 명의로 사주신다고 했어요. 그렇게 알아두라고 했더니 예비 올케가 또 난리가 난 겁니다. 왜 강남으로 안 해주냐면서 강남이 안 될 것 같으면 잠실 정도는 되어야 한답니다. 그 정도면 이십억이 넘어요. 엄마는 제 남동생 신혼집에 그 정도까지는 생각을 안 하셨거든요. 게다가 왜 공동명의가 아니냐면서 역시 자기를 무시하고 싫어하시는 거라면서 죽고 싶다고 남동생 앞에서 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너무 열이 받아서 참다 못해 예비 올케에게 화를 내셨습니다. 우리가 결혼 비용이며 신혼집까지 싹 해가는데도 우리 진영이는 예물시계 하나 못 받는 것도 나는 사실 너무 화가 나. 그래도 우리 아들이 좋다고 데려온 여자니까 이 정도는 해주는 거지. 도대체 너는 어디까지 바라는 거니? 이럴 거면 나는 결혼 못 시킨다. 항상 인자하게 웃으셨던 저희 엄마가 처음으로 화를 내며 파혼을 내비쳤더니 예비 올케가 덜컥 겁이 났던 건지 저희 본가 찾아와 싹싹 빌며 다신 안 그러겠다고 울더군요. 그리고는 제 남동생한테 어떻게 얘기했는지 저희 엄마 무서워서 결혼하면 시집살이 당할 것 같다. 신우될 사람인 저도 너무 엄하고 무섭다면서 흐느껴 울었대요. 남동생이 저랑 엄마한테 식사 한번 하자고 하더니만 자기 예비 신부한테 너무 빡빡하게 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더군요. 제가 너무 화가 나서 네가 결혼할 여자 지키는 것도 좋지만 쌍방 얘기는 들어보고 편을 들던지 해야 할 것 아니니? 너 애가 왜 이렇게 멍청이가 됐어? 라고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사실 제 남동생 너무 순하고 착해서 어릴 때도 한 번도 안 싸웠어요. 커서도 큰 소리 한 번 안 내고 잘 지냈던 저희 남매였는데 저도 오죽하면 그랬겠어요. 너무 복장이 터져서 남동생한테 뭐라고 했더니 남동생도 발끈하더라고요. 이런 모습에 주아가 겁먹었구나. 주아가 말하길 원래 시자가 붙으면 다른 사람이 된다던데 그게 무슨 뜻인지 이제 알겠다. 누나야말로 갑자기 시누이 감투 쓰니까 변했어. 알아? 이러는데 그 순둥이 입에서 나올 법한 단어가 아니라 너무 놀랍더라고요. 시자? 시누이 감투? 너무 경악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꼬치꼬치 물어보니 예비올케가 맨날 그랬대요. 우리나라 시어머니랑 시누이들은 원래 이유 없이 며느리를 싫어하는 거라며 곧 죽어도 아내 편을 들어줘야 한다고 거의 세뇌를 시키다시피 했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식사자리 파토내어 엄마 일으켜 세웠습니다. 엄마는 집에 오시는 내내 통곡하며 우셨고 저도 답답해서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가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터지게 된 겁니다. 남동생 호텔 식장 예약을 일단 한 상태였어요. 결혼 팔 개월 전이었죠.
스드메랑 신혼여행지, 예물 예단 같은 거 알아본다고 남동생 바쁘더라고요. 제발 파혼하길 바랬지만 예비 올케가 어찌나 세심하게 가스라이팅 해놨는지 남동생은 바보같이 끌려다니고 있었고요. 제 남동생이 어느 날 이러더군요. 누나, 결혼하면 엄마가 합가하자고 하진 않으시겠지? 합가? 글쎄, 엄마가 나중에 편찮으시거나 그러면 너나 나나 봐드려야겠지. 엄마가 원치 않으실 수도 있고. 왜? 아니, 주아가 그걸 많이 걱정하더라고. 엄마가 자기를 싫어하셔서 같이 사는 게 무섭다면서. 근데 엄마가 혼자 계시니 내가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뭐? 아니, 책임을 지고 말고가 어딨어. 우리 엄만데. 그리고 합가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해야지. 나도 우리 시댁이랑 여차하면 합가할 수도 있어. 결혼이란 게 다 그런 거 아니니? 그럼 너 엄마 버릴 거야? 엄마가 우리 위해서 얼마나 고생한지 몰라? 네 신혼집이랑 결혼 자금까지 다 대주시는데? 제 말에 남동생은 생각이 깊어지는 듯 아무 말도 없더군요. 그러더니 슬그머니 종이 한 장을 내미는 거예요. 누나, 이것 좀 읽어봐. 남동생이 내민 것은 각서였습니다. 내용을 보고 기함했죠. 절대로 시어머니와 합가하지 않는다. 홀어머니는 누나가 모시는 것으로 합의한다. 이를 어기지 않을 시 이혼한다. 아이가 있는 상태라면 한 아이당 양육비 이백만 원, 아이가 없을 시 위자료 십억을 준다. 예비 올케가 꾹꾹 눌러 쓴 그 각서에는 제 남동생의 지장을 기다리는 듯한 빈칸이 있었어요. 남동생이 그걸 보며 암울한 표정으로 말하더군요. 홀어머니 있는 남자는 결혼시장에서 최악이래. 내가 홀어머니가 있다는 핸디캡 때문에 나중에 결혼도 못할 거라고 하더라. 이런 집안에 시집오는 본인한테 고마워하진 못할 망정 신혼집이랑 결혼비용 대주는 걸로 유세 떠는 시댁이 너무 섭섭하대. 그 말에 저는 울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눈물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아빠 일찍 돌아가시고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잘 아니까요. 그래도 돈도 많이 버시고 누구 하나 부럽지 않을 정도로 잘 살고 계시는데 홀어머니가 있다는 이유로 결혼 기피 대상이 된다뇨. 저는 너무나 격분해 남동생한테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런 년이랑 결혼할 거면 너 당장 파혼해. 네가 파혼 안 하면 나 너 다신 안 봐. 내가 이렇게까지 말하는데도 너 정신 못 차려? 라고 했더니 본인도 생각이 복잡하다며 일단 누나한텐 말해야 할 것 같다며 털어놓은 거죠. 제가 남동생 손 붙잡고 말했습니다. 연애가 아니라 세뇌당한 것 같다고요. 여기서 멈추자고 했어요. 예비 신부 진심을 알고 싶지 않냐고 물으니 남동생이 방법이 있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제가 알려줬습니다. 그 방법으로 시원하게 파혼했고요.
제가 일러준 방법은 이러했어요. 남동생이 예비올케한테 이렇게 말했다더군요. 홀어머니 절대 안 모시겠다. 불편하면 앞으로 왕래도 안 하고 연 끊겠다고요. 그랬더니 예비올케가 정말 좋아하며 정말 그렇게 해줄 수 있냐고 눈을 반짝이더랍니다. 그런데 제 남동생이 그렇게 하는 대신 지원은 일 원도 안 받고 결혼하려고. 그래야 떳떳하게 연 끊을 수 있잖아. 난 너만 있으면 돼. 우리 엄마랑 누나 안 보고 살 자신 있어. 너도 그렇지? 나 사랑하지? 그랬더니 예비올케가 순식간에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랍니다. 신혼집은 경기도 외곽의 아파트 전세로 시작하고 호텔 결혼식은 못하고 작은 예식장 빌려서 자기 능력에 맞춰서 하겠다고 하니 그 여자가 난리를 쳤다더군요. 그럴 거면 파혼하자는 그 여자의 말에 제 남동생은 깊은 상처를 받았고 바로 헤어지자고 통보를 하고 왔다더군요. 제 남동생은 정말 사랑했는데 자기 이익만 좇는 여자의 실체에 점점 질려버린 거죠. 저는 이대로 그냥 끝내는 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예비올케, 아니 제 남동생 전 여친한테 전화해 잠깐 만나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걔가 한달음에 약속 장소로 달려와 제 손을 붙잡으며 제발 제 남동생 맘 좀 돌려달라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못 이기는 척 알겠다고 했습니다. 일단 내 동생이 너에 대해 많이 오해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 동생한테 받은 명품백들 다 되돌려봐. 그때도 그랬잖아. 이거 다 가게에 보탬되려고 계획한 거라 나중에 결혼하면 다 팔아서 가게에 보탤 거라면서. 너의 그런 깊은 마음에 내 동생이 그때 마음을 돌렸으니 이번에도 그렇게 하면 돼. 라고 했더니 그 여자애가 알겠다고 하더군요. 바리바리 받은 선물을 전부 다 퀵으로 우리 집에 보냈습니다. 세어보니 가간도 아니더군요. 선물만 거의 오륙천만 원 정도 되겠더라고요. 이제 됐다 싶어서 그 여자애한테 문자 보냈습니다. 이제 다신 내 동생한테 연락하지 말라고요. 그랬더니 우리 본가 와서 엄마한테 무릎 꿇고 빌고 난리도 아니더군요. 자기가 잘못했으니 제발 마음 돌려 다시 결혼을 진행하자고요. 그리고 제 남동생한테도 거의 혼절하다시피 울며 매달렸다네요. 그치만 제 동생은 이미 다 각성한 상태고 여자애의 행동에 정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뒤도 안 돌아보고 내쳐버렸습니다. 제 남동생 걱정 정말 많이 했는데 홀어머니 모시지 않겠다는 각서 쓰라고 한 그 종이 한 장에 마법같이 정신이 들어버린 거죠. 그렇게 파혼했습니다. 헤어지고도 석 달을 끈질기게 매달렸다는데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돌려받은 선물들은 정말 그 여자의 말대로 시간이 지나니 프리미엄이 더 붙더라고요. 제가 그것들 전부 팔아서 다시 돈으로 엄마 드렸습니다. 남동생은 그 외제차만 보면 기분이 더럽다며 팔아버렸고요. 저희 엄마랑 저한테도 상처 줘서 죄송했다며 남동생이 많이 울었어요.
그게 벌써 이 년 전 일이네요. 사랑에 눈이 멀어 한순간에 인생 망칠 뻔한 제 동생. 등짝 세게 한번 쳐주고 끝낸 해프닝이었지만 사실 그 일 년 좀 안 되는 시간 동안 속 많이 탔습니다. 제 동생도 큰 경험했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도서관에서의 첫 만남도 그 여자애가 전부 계획한 거더라고요. 멀끔하게 생긴 남자가 깔끔하게 입고 다니며 도서관에서 책 읽고 있는 걸 두어 번 보고 제 남동생이 좋아하는 작가를 눈여겨 살펴본 후 접근한 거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남자를 만나왔나 본데 생각보다 제 남동생이 잘 살고 순진하니까 갖고 놀았던 모양이더군요. 정말 소름 끼치더라고요. 연애 초짜라 물정도 모르고 그저 여자가 하자는 대로 했던 제 동생도 참 답이 없었지만요. 참 남자도 조심해야 하지만 여자도 조심해야 하는 세상이에요.